와. 아, 뭐야, 깜짝아. 아니, 안녕하세요, 야끼씨.
예,
어, 우리 신입이다, 신입. 우리 돈이 없잖아요. 우리 그래서 돈 벌러 왔어요.
맞아요. 아, 그래요?
네, 돈 벌러 지금 주식하러 왔어요. 아, 작작 때리시고요.
네.
아, 그래서 돈 더 많이 버는 사람이 이제 보너스를 받는 겁니다.
그래서 돈 어떻게 벌어요?
자, 갑시다. 아니야, 내려가, 아니야! 안 돼! 야! 안 돼!
손질 봤어, 지금 너무 크게. 오케이, 그렇지. 가자, 떡상! 오케이, 다 1600이나 올라.
가자!
이제 진짜 하는 법 알았으니까 뭐 할 수 있겠죠.
고고, 고고. 아까 연습판. 아이스 치킨 이거 대박 난다.
아이스 치킨? 이거. 삐리. 그 삐리라는 게. 오케이, 시작부터 올라버리죠.
날 믿고 맡겨.
오케이, 시작부터 올라버리죠. 아, 바로 떨어졌죠.
테디베어 떨어지네. 저게 떨어졌을 때 사는 거야. 테디베어 더 떨어져, 더 떨어져, 더, 더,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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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떨어져, 떨어져. 떨어져, 떨어져.
오케이, 아이스 치킨 다시 바로 팔아버려.
오르네? 야, 아이스 치킨 미쳤다. 저 떨어질 것 같은데?
빨리 팔아! 안 돼.
뭐야.
지금 다 꼬라박았단 말이야.
사, 사. 다시 사, 다시 사. 다시 사. 오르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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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르죠.
어?
내려간다, 내려간다. 아니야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오를 거야. 아니야, 올라, 이거. 아이스크림 얼마나 맛있을 것 같아. 올라야지. 아니야, 올라야지.
어, 안 돼.
아니야, 올라야지. 아니야, 올라야 돼.
아니!
아니야, 올라야 돼. 아니야, 내려가, 아니야! 안 돼! 야! 안 돼! 안 돼, 안 돼. 잠만, 잠만. 아니야, 아니야, 잠만. 잠만, 생각을 바꿔주겠니? 그래, 그래. 오른다, 오른다. 아씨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올라가, 올라가. 안 돼! 팔아야 되나?
아, 아이스크림.
팔아야 되나? 팔아, 팔아, 팔아. 안 되겠어. 손절, 손절. 손절해, 손절해. 오케이, 너다. 너 몇 개 일단 사놓고. 아이스 치킨 너 믿는다?
아이스크림 치킨.
아이스크림 치킨을 내놓는 거야. 아이스크림 맛 치킨을 내놓는 거야, 어?
그건 좀.
왜 별로일까?
오케이. 야, 너 믿는다. 오케이. 오케이, 시가. 아니야, 좀만 더 오르자. 오르자. 오를 수 있잖아. 왜 그래, 오를 수 있잖아.
오케이, 제발, 가자. 안 돼, 팔아. 그냥 팔아버려.
일단 분산 투자를 해놓는 거야.
아씨, 괜히 팔았다.
가자! 어이, 야끼씨.
예.
이거 시세 미쳤다, 이거.
어, 빨리 팔아야 돼. 아, 손해봤는데요?
오, 나 더 받았다. 나 40만원 더 얻었어.
50만 원 손해봤는데?
하. 아, 분산 투자야, 이게.
분산 투자라고 하기엔 좀 그냥 이렇게 막 투자.
오,
아니, 그 와중에 저 사람은 왜 말을 안 해요?
그니까요.
한 판 더 고.
오케이. 가자. 가자!
과연,
카드? 카드면은, 내 생각에 오를 것 같아.
자카드? 어, 오히려 좋아.
8개 3. 롬, 내가 전번에 봤을 때 여기 졸라 올랐어.
안 돼.
이거 약간 이름이 약간 테슬라랑 비슷하니까
아, 아, 자카드에 지금 다 몰빵해가지고 조금 오를 때까지 기다렸다 팔아야 되네. 지금 현실이 너무 안타까워요.
지금 내려가잖아. 지금 딱 사야 돼, 지금.
안 돼, 자카드 가자! 짠 가자! 어,
에두 이거 아까 졸라 올랐어, 진짜.
아, 지금 자카드에다가 지금 저 다 지금 투자해가지고 지금 이게 다 좀 많이 오를 때까지 기다렸다 팔아야 되거든요?
어.
124? 어, 좀 아닌데, 이건. 4,800. 어, 1,060?
아, 잠깐만, 나 일단 다 팔아봐.
아,
아씨, 나 20만원 손해봤다 벌써. 나도 자카드에 올인한다.
아, 지금, 어,
자카드 들어가자. 자카드 들어가자.
안 돼.
자카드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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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올라야 돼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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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오르자, 오르자. 갈 수 있어. 친구야, 갈 수 있어, 넌. 희망을 잃으면 안 돼. 오르자, 오르자. 오르자. 오르자.
오케이.
올라가자, 올라가자. 올라가자. 아니야, 내려가지 마.
오케이.
손절해야 되나?
아, 이제 다, 전 분산 투자해가지고, 이제 뭐, 그냥 뭐 기다리겠습니다. 끝날 때까지 봤다가
<laughs> 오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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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라, 올라라.
<laughs> 내려갔다.
아씨.
<laughs>
오르자, 오를 수 있어. 오르자, 그치, 올라야지. 오르자, 오르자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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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올라가. 그치. 카드사인데요.
오케이.
그치, 카드사인데요.
아,
오케이. 지금이야, 팔아, 팔아, 팔아.
안 돼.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! 롱 5천.
오케이, 너 믿는다? 가자!
아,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또 오르긴 했는데.
아니야, 나 빨간색이 좋아. 빨간색. 빨간색. 빨간색.
아, 뭐야,
빨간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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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빨간색.
어, 뭐야.
빨간색.
바로 파란색.
빨간색. 빨간색.
어, 뭐야, 4,000인데.
빨간색. 지금 팔아, 지금 팔아, 지금 팔아, 지금 팔아.
어, 올랐다, 바로 또.
아, 뭐야, 타벨라 엄청 떨어졌는데? 큰일 났다.
어, 뭐야, 저거, 니마 아까 빼자마자 바로 다시 몇 번 올랐는데요. 좀 크게.
어? 아이,
3천 마이너스 되고 갑자기 그 뒤로 더 올랐는데.
너 좀만 더 들어가 있어봐. 오, 야, JS 에듀.
뭐야, 어, 뭐야, 저거 왜 또 올랐대? 아, 나 아까 바로 방금 때.
떨어지는 거 보고 지금 팔래. 야, 타벨라 미치겠네, 씨발.
아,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팔아야겠다.
아, 손절. 가자!
어,
아씨. 나 지금 50만원이 없어, 안 팔아서.
과연 1등은,
잼민이?
그 와중에 당신은 50만 원이나 못 받았네요.
으아. 야, 근데 우리 다 잃었다.
레알.
야, 우리 돈 좀 줄여보자.
우리가 저거, 돈이 없는 설정이잖아. 그러니까, 가자. 6분 누가 해놨어? 5분만 해, 5분만.
<laughs> 6분은 오반데.
가자!
일단은 주식이 좀 싼,
싼 거, 싼 거. 그치, 그치.
오케이. 다 투자해버려.
다? 벌써 떨어졌는데?
이 기업은 엄청 나 투자, 아, 이거는 엄청나게 성장할 미래형 주식이에요.
아, 그래. 떨어졌을 때 사는 거야. 나 지금 29,000원밖에 없다.
저 19,000원밖에 없어요.
가자!
아, 이거 10만이었는데, 아까 전에 <laughs> 10만 원이었는데.
10만 자문 가자.
갑자기 8만 원, 9만 원.
10만 자문 가자.
근데 이거 4만 5천 원 될 때까지 가야 되는데.
10만 자문.
어, 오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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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야지, 올라야지, 그치, 그치, 오른다, 오른다, 오른다,
10만 자문. 10만 자문. 떨어져라! 떨어져라! 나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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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락! 락!
오른다.
나락!
그래, 더 올랐어, 일단 올랐어, 일단.
오른다! 오른다! 아, 내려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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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! 내려가! 그렇지, 그렇지! 내려가! 내려가!
지금 9천 원에서 8만 원, 나이스!
안 돼! 올라! 올라가! 올라가! 너 내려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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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왜 올랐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 돼! 너만 믿는다 했잖아!
오케이,
올라가! 야! 야, 이거 아니잖아!
올랐어.
야!
다시 3만 원 가자!
오르자, 오르자, 오르자.
빨리, 오케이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진짜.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아, 저 오른다, 씨발.
오케이. 아니, 오케이, 36,000원.
나 원금 회복 못하게 생겼어.
오케이, 7만 원. 아, 안 돼, 내려와!
아, 꺼져!
오케이, 4만 원, 4만 원, 4만 원, 4만 원. 아, 내려가지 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올라가, 올라가.
그거 내려가요?
제발, 제발.
아, 오케이, 4만 5천 원 되면 다시 바로 팔아버리지 않을 거야.
자몽. 제발. 10만 자몽, 10만 자몽. 10만 자몽 가자, 10만 자몽.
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
제발. 제발, 10만 자몽.
아니, 이거 4만 5천 원 될 때까지 뗄 수가 없겠어.
10만 자몽.
안 돼, 떨어지지 마. 왜 다시, 왜 다시, 안 돼, 4만 5천 원 안 돼.
10만 자몽, 10만 자몽.
7만 원!
안 돼! 올라가, 올라가.
6만 원!
올라가라, 올라가라. 제발. 진짜. 오케이, 한 번 더. 오케이, 오케이. 계속 쭉 가, 쭉 가, 쭉 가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잘하고 있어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. 안 돼, 안 돼. 떨어지면 안 돼. 안 돼, 제발 6만 원 가자.
안 돼!
6만 원.
오케이!
안 돼! 6만 원! 안 돼!
오케이!
아니, 그 와중에 이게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, 벌써?
오케이!
아, 팔아버려.
마지막 한 번 오르자. 아니야, 오르자. 오케이! 지금 팔아. 야, 내 책 하나 없어졌어.
어? 나이스.
어, 너 뭐야, 나 94만원 벌었다. 개꿀.
94만 원? 이거 200만 원에서 시작한 거였는데요.
우리 100만원 시작했다. 아, 그런 거야? 아이씨.
<laughs>
아, 뭐야, 쟤 돈 벌었어.
아, 윙윙, 뭐야. 2만 원 벌었어. 26,000원.
<laughs> 2만원 벌었다. 가자. 가자!
고양이로 치킨을 만든다는 건가?
개섬뜩한데? 다카드.
자카드! 비싼 게 답이다!
고양이 치킨아, 너 믿는다.
자카드 비싼 게 답이다. 이미 벌써 벌었죠?
믿을게.
오케이, 벌써 더 벌었죠? 더 벌었죠? 오케이, 계속 벌죠?
그래, 떨어졌어.
오케이, 계속 또 벌었죠?
지금 봐야
오케이, 또 벌었죠? 여기서 한번 떨어지고?
이제 떨어지죠?
어, 뭐야. 올라왔죠?
떨어지죠.
어, 또 한 번 떨어져 봤다. 이거 그냥 거기서 거기야.
또 떨어졌죠?
아직 이득이야. 아직 이득.
가자!
49,000원에서. 오케이! 좋아. 가는 거야. 49,000원에서 시작하는 사람이야. 오케이, 또 5,000원 바로 또 있고.
가자.
3,400원 괜찮아. 난 4,000, 5,000. 아니, 뭐래. 아무튼, 아직까진 괜찮아. 4,900에서 시작했어. 어, 이거 좀 아닌데? 어, 아니, 아니야. 팔지 마, 팔지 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른다, 오른다. 오른다, 오른다. 아, 씨발. 가자! 하세요.
아, 진짜임.
아, 원금보다 19,000원 벌었어. 괜찮아, 19,000원 벌었어.
원금이 200만 원인 거 알죠?
19,000원 벌었어.
그런 것도 그렇고, 이거.
와, 씨, 나만 돈 못 벌었냐, 별로.
아, 350만 원.
와, 진짜네? 와, 미친. 자, 이제 막판이었으니까, 이제 저희는 이제 주식 좀 더 하다가 이제 돈 벌어서 이제 승승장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다음에 만나요.
아이스. 빠빠이.
메이.